갑자기 비가 내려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오, 우와, 오, 큰일 났다. 오, 오, 아, 이거 피할 데도 없는데 큰일 났네. 우산도 안 가져오고. 아, 아, 야, 이거 비를 쫄딱 맞게 생겼네. 비아그라 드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비아그라는 없는 살림에 그 돈을 빌려서 쓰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사실 성기능이 떨어지는 이유는 내 몸이 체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다 성기능 약해지는 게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자연의 이치를 거슬러서 비아그라를 먹어서 억지로 그 기능을 활성화시킨다는 거, 이거 당장은 뭐 급한 불은 끌 수 있겠죠. 뭐 내가 가난했을 때 돈 빌려서 쓰면은 급한 불은 끌 수가 있는데 그 다음이 더 문제가 됩니다. 비아그라를 먹으면 당장은 그 기능이 좋아질 수 있는데 몸은 더 약해지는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반대를 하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성기능을 좀 강화하고 싶다면은 제가 오늘 추천하는 약초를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저기 보이네요. 지금 이게 다 칡, 칡이거든요. 이 칡넝쿨이 감싸고 있는데, 어휴, 위험하죠? 오, 드디어 잡혔습니다. 이야, 엄청 많네. 야, 여기 좀 공간이 있어서 찍을 수도 있겠네요. 이겁니다. 이야, 장관이네요. 뭐 이제사 꽃이 피네. 자, 칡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세요? 이야, 엄청나네요. 이렇게 지금 해가 잘 들어오는 곳에, 이야, 이거 진짜 많다. 대단하다. 와, 와, 정말 대단하다. 오, 이렇게, 야, 이건 뭐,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야, 정말 많다. 오, 돌돌돌돌 감아 올라가는 게 새삼 줄기고요. 그 안에 있는 게 지금 칡덩굴이에요. 이러면은 이제 칡이 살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거 환삼덩굴이잖아요. 이거 환삼덩굴도 지금 감아 올라가고 있어요. 이 새삼이 이 칡만 이 숙주로 삼는 게 아니고 이 환삼덩굴도 숙주로 삼습니다. 뭐, 조금 있으면 이것도 다 시들 거예요.
새삼이라는 식물인데요. 정말 이 새삼은 우리 주변에도 있어요. 근데 이 새삼 줄기만 지금 보여드렸었는데 이 새삼의 씨앗을 우리가 토사자라고 하거든요. 토사자. 근데 이 토사자가 씨앗이기 때문에 정력제로 많이 사용되기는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정력제는 체력을 증가시킨다는 뜻이에요. 체력만 좋아지면 성기능 같이 좋아지거든요. 젊은 사람이 성기능 좋잖아요. 그건 체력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체력도 약해지고 성기능도 같이 약해지는 거. 이게 자연의 이치라고 그랬죠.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좋아지고 그 결과로 성기능이 좋아지는 것. 그럴 만한 약초를 소개하는 게 이게 토사자라는 거예요. 이 토사자가 원래 기초 체력을 강화하는, 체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어서 사실은 성기능뿐만 아니고 여러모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성기능에 초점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토사자는 여러 가지 영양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몸이 약해져 가지고 어떤 기능들이 잘 안 된다. 그러니까 성기능 말고 전체적인 어떤 기능들이 좀 안 된다고 했을 때 이 토사자를 복용했을 때 여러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뼈도 튼튼해지고 근육도 튼튼해지고 또 눈도 좀 좋아진다. 이런 그 옛날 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토사자를 먹으면 전체적으로 체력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그 결과물로 성기능이 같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없는 살림에 돈을 빌려 쓰는 게 아니고 어, 내 가정경제를 기초부터 튼튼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의미의 약이 토사자예요. 달여서 드시는 것보다 분말이나 환을 해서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약초예요. 대부분의 약초들은 달여서 복용하잖아요. 그런데 토사자는 물론 달여서 뭐 안 될 때는 달여서 복용해도 됩니다. 하지만 분말을 해서 복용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토사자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자, 보세요.
다음.
이빨로 이게 깨물었을 때 똑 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단단한 씨앗인데, 이 씨앗을 달인다고 했을 때 영양성분이 추출이 될 것인가, 약효성분이 추출이 될 것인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분말을 해가지고 그 분말 자체를 복용해야 내 몸에서 어느 정도는 다 흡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맛이 담담하거든요. 뭐 특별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 요리에 활용하는 게 어떨까? 예를 들면 이 떡에 넣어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 분말을 해가지고 곱게 분말을 해서 이 쌀하고 섞어가지고 떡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떡을 그냥 간간히 드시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여러분께 체력을 보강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한두 번 하는 게 아니고 매일 매일 이렇게 좀 토사자를 일정량으로 드신다면 체력이 좋아지고 그 결과로 성기능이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토사자를 가지고 만드는 그 대표적인 약이 연령고본단인데 이 연령고본단에 토사자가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연령고본단은 원래 성기능을 강화하는 약이 토사자 외에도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연령고본단을 드신 분들 중에는 뭐 성기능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죠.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비아그라하고는 너무 차원이 다른 정반대 약입니다. 비아그라는 없는 살림에서 대출해가지고 쓰는 거고요. 토사자는 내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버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이 튼튼해지는 그런 약효가 있는 게 토사자고, 그리고 연령고본단이라는 처방입니다. 오늘 토사자 설명드렸는데요. 주변에서 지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씨앗이 맺힐 때는 아니에요. 제가 보여드렸지만 지금 꽃이 피고 있더라고요. 이 늦은 가을에. 그러니까 이 새삼이라는 식물과 실새삼이라는 식물이 또 있거든요. 근데 실새삼보다 새삼이 훨씬 더 꽃이 늦게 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겨울쯤에 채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 제가 항상 이제 약초를 올릴 거니까 또 보고 싶다 하면은 그 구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면 다음에 제 영상 올리면은 여러분 휴대폰에 아, 뜹니다. 띵동하고 제가 올려, 올린 영상이 뜹니다. 그래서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좋고요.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좋아요. 좋아요 해야 되는 이유는 뭐죠? 이 영상이 지금 여러분 보고 있는 이 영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저는 또 다른 약초 설명드리기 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